이체라고 하는 시인이 있는데 이 시인이 지은 시 중에 아버지의 눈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몇 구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이 아버지의 눈물입니다. 남자로 태어나 한평생 멋지게 살고 싶었다. 옳은 것은 옳다고 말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고 말하며 떳떳하게 정의롭게 사나이답게 보란듯이 살고 싶었다. 남자보다 강한 것이 아버지라 했던가. 나 하나만을 의지하며 살아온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을 위해 나쁜 것을 나쁘다고 말하지 못하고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 세상살이더라. 하늘을 보면 생각이 많고 땅을 보면 마음이 복잡한 것은 누가 건네준 짐도 아니건만 바위보다 무거운 무겁다 한들 내려놓을 수 없는, 힘들다 한들 마다할 수 없는 짐을 진 까닭이라. 무엇 하나 만만치 않아도 책임이라는 말로 인내를 배우고 도리라는 말로 노릇을 다할 뿐이다. 그래서 아버지는 울어도 눈물이 없고 눈물이 없으니 가슴으로 울 수밖에. 아버지가 되어본 사람은 안다. 저도 이 시의 내용을 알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아버지가 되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라는 이름 때문에 세상의 온갖 어려움과 역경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참고 나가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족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을 위해서, 세상에서 당하는 그 모든 수치와 또 모든 어려움과 고난들, 눈물로 쿡쿡 참고 나가는 겁니다. 가장이라는 가정의 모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홀로 그 고독한 길을 사실 아버지는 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외로운 겁니다. 울어도 눈물을 흘리며 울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아버지가 가장으로서의 무거운 짐을 지고 묵묵하게 모든 어려움을 다 참고 견디어내며 눈물로 가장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짊어져야 될 무거운 짐을 짊어지시고 묵묵하게 그 길을 어떤 어려움이나 역경이 있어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이 땅에 오신 사명자, 구원자로서의 그 모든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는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명자의 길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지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완악한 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애통함, 예수님의 눈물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31절 곧 그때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곧 그때라는 것은 이 본문 말씀의 흐름, 문맥, 앞에 문맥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곧 그때란 언제냐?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고 계시느냐 하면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가시는데 그냥 예루살렘을 향하여 직선 코스로 제일 빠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가는 길에 이곳저곳 들리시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전파하고 귀신도 내어 쫓고 병든 자들도 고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 여정은, 그 목적지는 어디냐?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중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관계는 사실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몇 사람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떻게 묻습니까? 31절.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지금 예수님께서 어느 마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중인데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빨리 여기를 떠나라. 떠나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 헤롯이 지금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 헤롯의 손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빨리 도망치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이런 말씀을 듣고 겁을 먹고 가던 길을 멈추고 다른 곳으로 빨리 도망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헤롯이 자기를 죽이려고 어떤 음모를 꾸미든지 간에 자신의 가야 될 길을 묵묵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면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면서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묵묵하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시는 겁니다. 헤롯이 죽이려고 방해를 한다. 죽음의 위험이 눈앞에 다가왔다. 그래도 자신의 길을 멈추지 아니하고 그 길을 묵묵하게 끝까지 가십니다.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2절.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말해라. 그 여우가 누구라는 겁니까? 헤롯을 가리키죠. 예수님은 헤롯을 여우에 비유했습니다. 여우라는 것은 간사하고 간교한 깨는 갖고 있지만은 그렇게 두려운 짐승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헤롯의 간교함과 그의 간사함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러나 결코 헤롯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헤롯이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하고 작정을 하고 나를 찾아다녀도 나는 헤롯을 여우 취급한다. 결코 나를 해칠 수 없는 여우와 같은 존재로 알고 있다. 헤롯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오늘 내일 가까운 시기에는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지금 내가 하는 이 사역에 집중하겠다. 아무리 죽음이 내 앞에 닥쳐올지라도 내가 해야 될 일을 해 나가겠다. 이런 굳은 의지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시면서 32절 끝에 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일에는. 자, 3일이라는 이 말은 유대인들이 짧은 시간을 가리킬 때 이야기하는, 단기간을 말할 때 이야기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3일 안에 아주 가까운 시일에는 32절 끝에 보면 완전하여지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완전하여진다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끝을 내겠다, 마무리하겠다, 완성하겠다, 목표에 도달하겠다, 그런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면 아무리 헤롯이 내 길을 방해하고 나를 죽음으로 위협할지라도 나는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을 지금 해 나갈 뿐만 아니라 단시일 안에 내가 하는 이 사역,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이 사명을 완성하겠다, 완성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수님의 뭐냐 하면 선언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권력 잡은 자가 내 길을 막을지라도 나는 내가 가야 될 길을 가겠다. 그런데 그 길이 어디냐? 33절에 보면 그러나 내일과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지금 가는 목적지가 어디냐 하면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왜 가시는지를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는 이유가 뭐냐 하면 예루살렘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하여 가시겠다는 거예요. 죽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야 될 그 길의 목적지를 분명하게 아셨습니다. 그 목적지가 어디냐 하면 십자가예요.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는 그 길. 지금 내가 가야 될 길이 바로 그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헤롯이 아무리 나를 죽이려고 모함을 하고 죽이려고 계획을 짜고 나를 쫓더라도 나는 내게 주어진 귀한 사명, 이것을 지금 오늘, 내일, 모레 계속해 나갈 것이다. 그리고 종래에는 예루살렘에 이르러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구원의 사명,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는 이 목표를 분명히 가지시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시는, 완전하여지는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인류의 구원을 이루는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가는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나가는 게 아니죠. 그 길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인류의 유익을 위하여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신을 위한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굽히지 아니하고 묵묵하게 묵묵하게 힘써서 나가셨습니다. 33절 보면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서는 많은 선지자가 죽임을 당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선지자들이 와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많이 죽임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여전히 각성하지 못하고 깨우치지 못하고 반성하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있기에 마지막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 선지자의 죽음의 뒤를 이어 마지막 사명, 마지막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구원의 백성들을 다 구원하시는 이 일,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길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 길에 고난이 있어요. 심지어는 죽음의 가시밭길이 놓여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멈추지 아니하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야 할 길, 33절, 내가 갈 길, 예수님이 갈 길은 십자가의 길이죠. 고난의 길이죠. 죽음의 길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고난, 죽음의 길이지만 그 길을 통해서만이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고 사람들이 새 생명을 얻는 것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길을 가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또한 예수님이 자신의 갈 길을 알고 묵묵하게 그 목표를 향하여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가야 될 목표를 분명하게 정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될, 도달해야 될 목적지는 어딥니까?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가야 될 길이에요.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길을 살아야 됩니까? 믿음의 길을 살아야 돼요. 믿음의 길. 그 길이 비록 좁은 길일지라도 오늘 본문 31절 전에 어떤 말씀들이 나오느냐 하면 좁은, 자, 13장 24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했어요. 하늘 향하여 가는, 천성을 향하여 가는 그 길이 비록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역경의 길일지라도 이 길이 생명의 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어떤 고난과 역경과 장애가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을지라도 이 길을 예수님처럼 묵묵하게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가시밭길이지만 예수님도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있는 것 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시는 이유는 그 십자가의 죽음 후에 있을 영광을 바라고 가시는 거예요. 부활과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예수님은 바라고 계시기 때문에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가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길이 비록 가시밭길일지라도 고난의 길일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처럼 묵묵하게 걸어가야 될 이유는 뭐냐 하면 이 길 끝에 뭐가 있습니까? 영생이 있기 때문에, 이 길 끝에 우리의 영원한 소망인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을 오늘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에도 비록 헤롯처럼 계획하고 작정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람은 없을지라도 악한 사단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길에 어떤 장애물, 어떤 문제, 어떤 고난들을 갖다 놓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고난에, 그 장애에 막혀서 그 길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길을 포기하게 되어지면 영생을 포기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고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과 역경을 예수님처럼 묵묵하게 묵묵하게 이겨내며 믿음의 길을 끝까지, 내가 가야 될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31절에서 33절까지는 예수님께서 가야 되실 길, 십자가의 길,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겠다는 예수님의 굳은 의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런 굳은 의지와 결단력을 본받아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34절부터 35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애통해 하시고 탄식하고 계십니다. 34절에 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탄식하는데 어떤 것으로 인하여 탄식하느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선포하러 온 그 선지자들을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죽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했느냐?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하나님께서 파송한 하나님의 사자들을 그들은 어떻게 했느냐? 돌로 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암탉이 자기의 새끼를 자기 날개 아래 모아서 보호하듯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한 일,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품으려고 한 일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들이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품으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이 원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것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푸시고 그래서 그들을 사랑하심으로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파송한 자들을 보내시고 또한 하나님이 친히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어주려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셨지만 그들이 이것을 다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광경을 보고 이 사실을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마음이 애통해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슬퍼하며, 이 슬픔은, 이 애통은 그들을 향한 사랑에서 나옵니다. 누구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잘못돼도 애통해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고 아끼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잘못된 길로 갈 때 안타까워하고 애통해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예수님이 사랑하시기에 그들이 지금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보고 예수님도 애통해 하시면서 가슴 아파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애통함과 가슴 아픔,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목적, 이유가 뭡니까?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친히 자기 몸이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하여 가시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내 자신이 희생되어서 사람들을 구원코자 하는데 내 이 십자가의 구원의 사역을, 이 십자가의 사역을 믿지 아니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헛된 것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안타깝고 애통해 하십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 애통해 하시면서 안타까워하고 계셔요. 오늘 우리 주변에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애통해하고 안타까워하듯이 안타까운 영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돌아와야만이, 믿어야만이 구원받는데 아무리 믿으라고 해도 꼼짝도 하지 않아요. 꿈쩍도 하지 않아요. 움직이지 않아요. 귀에 못을 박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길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인데 성도들이 가야 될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고 있어요. 그런 자들을 향하여 안 됩니다, 그런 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하고 아무리 권면을 해도 요즘 세상들은 귀를 닫아버려요. 마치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이 피리를 불어도 사람들이 그 피리 소리를 듣고 춤추지 않듯이, 애통을 해도 함께 눈물 흘리지 않듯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닫고 귀를 닫아버려서 돌아오지 않으려고 해요. 우리는 그러하지만 그 사람들을 향하여, 그 이웃을 향하여, 그 사람들을 향하여, 영혼을 향하여 예수님처럼 애통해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애통해서 그치지 않아요.
애통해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런 안타까움과 애통의 부름짖음 속에서도 돌아오지 않게 되어지면 결국 그들이 어떻게 되어지느냐? 36, 5절에 보면 그들의 마지막이 이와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35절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그랬습니다. 여기 너희 집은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도성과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너희 집이 어떻게 되어지느냐? 황폐하게 되고 버린 바가 되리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하고 버림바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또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바라보시면서 애통해 하시면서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데 이 안타까움 속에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서 어떻게 되느냐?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가 되리라. 실제적으로 예루살렘은 주 70년경에 완전히 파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20세기 중엽까지 전 세계에 흩어져서 나그네의 삶을 사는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돼요. 말씀대로 듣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심으로 그들은 집은 황폐하고 버림바가 되어서 그들은 흩어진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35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이 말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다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때 주의 이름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 말은 주의 이름을 바라고 주님을 바라고 사는 자들만이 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만이 구원자이시고 주님만이 메시아시고 주님만이 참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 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바라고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고 예수님을 향하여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그들을 은혜롭게 맞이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로 그때까지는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이제 이런 기회가 없을 줄도 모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님은 우리의 참 메시아, 우리의 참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구원을 이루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그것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여 예수님 오시는 바로 그날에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끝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자신이 가야 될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굳은 의지를 가지고 걸어가신 예수님과 예루살렘을 향하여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애통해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굳은 의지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믿음의 길을 굳건하게 따라갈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을 향하여 복음을 계속해서 외치는 믿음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